랑이 왔다? 어이구. 엄마 뱃살 마사지 해주는 거야? 아이 착해. 효자 고양이. 랑이 오늘 누나 친구들 와서 피곤했지? 누나들이 막 장난치고 그랬어? 누나들이 예쁘다고 막 그랬어? 낮잠 자고 싶은데 못 잤고, 그치? 그래도 많이 놀아서 밤에 푹 자겠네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응? 어이구 잘해, 어이구 잘해. 어이구 잘해, 어이구 잘해. 가려워? 목욕을 좀 할까? 랑이 목욕? 랑이 목욕? 아직 목욕이라는 말 몰라? 원래 오늘 목욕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바빠서 못했네. 랑이야, 난 친구들 많이 데려와서 랑이 많이 힘들었지, 랑이. 푹 쉬어. 얼굴을 계속 파묻네. 귀여워. 누나가 미안해. 앞으로도 미안할게.
오용용용용용용. 우리 양이, 우리 랑이. 어? 도망갔어요. 아니 너는 지금 잘 시간에 왜 기지개를 펴고 난리야. 그거 아침에 일어날 때 하는 거잖아. 지금 잘 시간이라고. 오잉? 나 너무 피하는 거 아니냐? 숨었네.